책 읽고 유튜버라고 주은숙입니다. 인간이, 우리는 우리가 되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잖아요. 인간은 절대 합리적이지가 않아요. 그리고 어, 뭔가 우리가 이제 누군가가 어떤 결과를 얻었어요. 뭐 돈이 됐던 아니면 그 여자가 뭐 되게 멋진 몸매가 됐던 뭔가를 얻었어. 그럼 그 사람이 그걸 얻기 위해서 어떤 과거의 삶을 살았는지를 봐야 되잖아. 그쵸? 근데 그 사람이 보낸 시간과 노력과 고통과 인내와 무수히 많은 어떤 인간들에 대한 시달림과 배신과 뭐 이런 다 각자의 과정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그런 과정은 들여다보고 싶지 않고, 그런 과정은, 그 고통은 내가 원하지 않고 그 결과만 원하는 거예요. 가장 부작용이 많이 나는 데가 어디예요? 여자들 다이어트. 누군가가 멋진 몸매를 가졌어. 그럼 나도 저 멋진 몸매는 갖고 싶어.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시간을 썼고 과거에 어떻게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서 뭐 시간과 돈을 어떻게 썼는지, 에너지를 어떻게 썼는지 봐야 되잖아요. 근데 어, 그런 노력의 과정을 들여다보지 않고 결과만 빨리 얻으려다 보면 다이어트 식품 뭐 이런 거를 하는 거죠. 다이어트 프로그램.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약 먹고 살 빼면 그거 오래 가요? 제가 스무 살 때, 아, 지금 도대체 언제적 얘기야. 스무 살 때 저도 살을 너무 빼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때, 그때 당시에 돈으로 백오십만 원을 들여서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샀어요. 어떻게 됐냐? 한 달 만에 칠 킬로그램가 빠지더라고요. 이야, 이건 완전 신세계예요. 근데, 어, 뭐든지 속성으로 올바르지 않은 방법을 하는 건 반드시 부작용이 있어요. 다음 달에 저는 팔 킬로그램가 쪘어요. 그리고, 어, 그 식품을 사느라고 쓴 돈만 날린 거죠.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쉽게 빨리 가는 지름길 없어요. 이거는 다이어트도 그렇고 인생에 돈 버는 것도 그렇고 뭐가 됐든 간에 똑같아요. 공부도 그렇고. 예를 들어 어떤 애가 저희 학원에 다녀요. 어, 제 성적이 너무 좋아. 계속 백백백이야. 그러니까 옆에 누가 친구가 그걸 보고 부러우니까 따라왔겠죠. 그래서 아, 저도 저렇게 만들어주세요. 아, 못 만들어줘. 얘는 나랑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얼마나 힘들게 떼굴떼굴떼굴떼굴 구르면서 개고생을 했는데 너는 그거 안 했잖아. 그러면 너는 지금부터 시작해서 지금부터 시작해서 너는 여기부터 쌓아가야지. 근데 인간이 그렇지 않아요. 대가 지불 안 하고 결과만 원해요. 이렇게 비합리적이라는 거예요.